그렇게 당신의 서프라이즈에 대한 내 감상을 알고 싶나요? 1년 전과 마찬가지로 여전히 맥락도 없고 창의성도 부족하군요. 좋은 건 안 배우고 나쁜 짓 하는 배짱과 대꾸하는 입놀림만 발전해선 함부로 집까지 찾아오다니. 내가 당신을 어떻게 하지 못할 거라고 생각해요? 하, 뭐가 그렇게 급해요? 칭찬도 뒤에 있습니다. 뭐든 절제가 필요한 법이니까. 그렇게 하지 않으면 분명 기억력이 짧은 누구는 칭찬만 기억하게 될 테니까. 모든 중요한 날에 당신은 한 번도 결석한 적 없으니 개근상을 줘야겠군요. 하지만 앞으로 하고 싶은 말이나 하고 싶은 일이 있으면 그냥 직접 말해요. 당신 같은 바보는 허튼 생각만 하니까. 음? 오늘 바보라고 너무 많이 불렀다고요? 그럼 내가 당신을 뭐라고 부르길 원하죠? 유치한 아이? 초등학생? 아니면 좀 더 다정한 호칭을 원하는 겁니까? 개근상 상품으로 가끔 한 번이라면 안 되는 것도 아니죠. 매일 이렇게 불러달라고요? 그건 당신이 나중에 어떻게 하느냐에 달렸습니다. 안심해요. 나한테 있어 당신은 모든 투자 중 가장 장기간의 투자일 테니까. 영원히 말입니다. 그리고 당신의 마음은 말하지 않아도 내가 다 알아요. 그리고 내 마음은 당신도 곧 알게 될 겁니다.